종로는 참 재밌는 공간입니다. 수많은 문화가 극대화되어 교차하고 뒤섞이는 곳이죠. 한쪽에는 대기업과 금융사가 밀집해 있고 조금만 옆으로 벗어나면 무슨 암거래라도 할 것처럼 어두침침한 뒷골목도 있습니다. 또 골목마다 나름대로의 내공을 갖추고 있는 맛집들도 있고요. 이를테면 여기 백제정육점도 그런데 아이 지나쳤잖아. 종로 5가역 방향에서 오고 있다면 백제정육점을 지나기 전에 오른쪽으로 꺾어서 쭉 직진하면 방아다리 감자국입니다. 이렇게 커다란 솥에 뼈국물을 끓이면서 포슬포슬한 감자를 하나씩 넣어주는 형태가 프랜차이즈화되기 전에 원형에 가까운 감자국이라고 하는데요. 가게 앞에서 한 솥 가득 끓고 있는 감자국이 햇빛을 받아서 성스러워 보이기까지 합니다. 다른 한켠에는 돼지뼈와 감자가 담겨 있는데 하루 두 솥 분량이 다 떨어지면 그날의 영업도 종료입니다. 기본 세팅이고요. 단골 손님들이 며칠 거리로 찾아와서 농담도 자연스럽게 주고받는 분위기고, 뭐 사실 단골분들은 알아서 자리들 잘 잡으시는데 자리가 많지 않아서 저 같은 외톨이는 합석도 기본적으로 각오를 해야 되는 곳입니다. 메뉴는 감자국 단일 메뉴지만 나름대로 커스텀도 가능합니다. 감자 빼고라든지 뼈 추가라든지 국물이나 감자도 여유가 되는 편이면 더 달라면 더 갖다 주시고요. 가격은 2019년 정도에는 7,000원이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8,000원입니다. 요즘 물가에 이 정도면 뭐 그냥저냥입니다. 밑반찬은 제 기억엔 거의 항상 이렇게 나왔습니다. 매일 버무리신다는 겉절이는 짭짤하니 밥이랑 먹기 좋고 콩나물 무침도 맛이 상당합니다. 자리에 앉으면 감자국 한 그릇이 금세 나옵니다. 맨 위에 예쁘게 얹은 우거지는 보통 감자탕의 흐물흐물한 녀석들과 다르게 신선한 얼갈이 배추를 적당히 익힌 느낌입니다. 그 아래 뼈는 엉덩이뼈나 마구리 등등이 이것저것 들어가는데 어쩌다 큰 덩어리가 들어있는 날은 퍽 기분이 좋지만 대체로 발라먹을 살이 많은 편은 아닙니다. 흔히 감자탕에 들어가는 뼈가 수입산이면 부드러운 고기가 실하게 붙어있고 국산은 고기도 질기고 살도 많이 안 붙어있는 경향이 있다고 하는데 이 집에서 쓰는 돼지뼈도 참 야무지게 발골한 모양입니다. 시중에 뼈해장국이나 감자탕에서 흔히 보는 살 많은 목뼈랑 느낌도 많이 다르고 살도 다소 퍽퍽한 느낌이 있습니다만 국산 여부에 가중치를 많이 두시는 분이라면 좋게 평가하실 것 같습니다. 물론 발라먹기 힘든 건 똑같고요. 뭐 사실 고기양이 가장 많은 감자탕은 옆 테이블 감자탕이긴 합니다. 국물은 처음 나올 때부터 미적지근한 온도고 간도 세지 않습니다. 서울식 해장국과 결이 비슷하게 구수하면서 담백하게 속을 풀어주는 느낌이 여느 감자탕과 달라서 속 푼다고 감자탕 먹으러 갔다가 오히려 속도 버리고 술까지 한 병 먹어서 속상하셨던 경험이 많은 분들에겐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은 국물이고요. 알감자도 기본으로 하나씩 들어있는데 꽤나 부드럽게 삶아져서 먹는 맛이 납니다. 감자는 여유가 된다면 요청하면 추가로 주시기도 합니다.
겉절이는 고기랑 한동안 씨름할 때는 눈길도 안 주다가 막판에 밥 말아 먹으면서 먹곤 하는데 아예 안 먹으면 후회하는 맛, 상당히 시원한 맛이고요. 콩나물 무침도 무쳐낸 지 얼마 안 된 듯 신선합니다. 이 집 감자국을 제가 지금까지 먹어본 감자탕들과 비교하면 국물이 가장 맑은 편이면서도 구수한 국물입니다. 밥 말아서 먹다 보면 적당히 속을 달래주기도 하고요. 간이 약한 음식을 맛있게 만드는 데는 어느 정도의 솜씨가 필요하기 때문에 충분한 가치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다음은 학교 정문 앞에 MSG와 들깨를 듬뿍 넣은 얼큰하고 묵직한 감자탕으로 데뷔해서 을지로 동원집이나 소문난 성수감자탕 같은 곳에서 0점을 잡아온 입맛이나 국물도 국물이지만 고기가 실한 곳이 취향이시라면 이 집은 한번 경험해보는 걸로 충분하실 것 같습니다. 참고로 결제는 현금과 계좌이체만 되는 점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밥 챙겨 드세요.